이제 잠시 후 NC 다이노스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15차전 경기가 이곳 창원 NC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NC의 선발 투수는 목지훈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4리 49개의 홈런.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떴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4리 36개의 홈런 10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뜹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1회 말로 갑니다. NC 다이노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켈리 선수입니다. 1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5리 10개의 홈런 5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루수 정면! 2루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1개의 홈런 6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4리 15개의 홈런 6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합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까지 들어갑니다. 첫 타석에 2루타입니다. 타석에 4번 타자 데이비슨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1리 13개의 홈런 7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멈췄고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6리 20개의 홈런 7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9리 초구입니다. 높게 뜬 타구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입니다. 떴어요. 우익수 쫓아갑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원아웃 1루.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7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3리 30개의 홈런 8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1루 주자는 3루까지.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투아웃 이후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7리 26개의 홈런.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3런 홈런 강민호 시즌 27호 홈런. 타석의 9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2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3리 19개의 홈런 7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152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6번 타자 오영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8리 10개의 홈런 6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맞았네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싱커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7번 타자 김휘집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7리 15개의 홈런 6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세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정근우 선수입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측인데요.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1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형준 선수입니다. 10개의 홈런 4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마운드에는 켈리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투수가 변화구를 가지고 상대를 하는데 거기에 지금 대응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9번 타자 천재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10개의 홈런 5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이동합니다. 김문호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높게 뜬 타구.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때립니다. 좌익수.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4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대호 선수입니다. 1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1루수가 잡아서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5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약간 짧은 타구인데 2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2루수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석에 이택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 2루타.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우측에 안타합니다. 1루 주자 3루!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1, 3루. 오른쪽 밀었습니다. 우익수 박건우가 잡겠다는 신호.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지금은 1, 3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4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로켓 선수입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이택근이 잡겠다는 신호. 이택근이 잡았습니다. 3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 2루타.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아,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
4번 타자 데이비슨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높게 날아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이택근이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노아웃 1루 찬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권희동이 이동합니다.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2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받아쳤습니다. 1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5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소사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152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우익수 이택근이 잡겠다는 신호. 이택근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6번 타자 오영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휘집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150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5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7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6리 14개의 홈런 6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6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형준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네 번째 투수 주키치 선수입니다. 1루수 땅볼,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9번 타자 천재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2구 맞겠습니다. 1루수 정면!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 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강민호 선수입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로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느리게 1루 쪽으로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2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높게 뜹니다. 우익수 박건우가 잡겠다는 신호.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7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다섯 번째 투수 니퍼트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4구 맞겠습니다. 4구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다음 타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밀어냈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4번 타자 데이비슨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자, 이렇게 삼진 2개 솎아서 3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지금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죠. 스트라이크 존에서 낮게 유인구를 던졌는데요. 완벽한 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송구가 빠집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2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한화 이글스의 4번 타자 투런 홈런 손아섭 시즌 6호 홈런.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5번 타자 임하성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채은성 시즌 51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타석의 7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쫓아갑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때립니다. 우익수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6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6번 타자 오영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2루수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7번 타자 김휘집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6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교체하네요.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문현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4리 8개의 홈런 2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황영묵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7리 9개의 홈런 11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에서 아웃, 2아웃. 타석의 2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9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형준 선수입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천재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아웃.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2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마운드에는 니퍼트 선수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빠르게 1루로 3아웃. 경기 종료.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